이 식신하죠, 식신. 이걸 왜 그 뭐 갑목이 있으면은 갑목일주가 병화를 보면은 이걸 식신이라겠죠. 식신. 그럼 식신이라는 의미가 뭐예요, 이게? 이게 밥 식자니까 전부 밥으로 해서. <laughs> 그러면 이게 소위 밥그릇이에요, 밥그릇. 왜 저기 그 육조 혜능선사가, 예? 그 우조 누구죠? 예? 그 스승으로부터 뭘 물려받아요?
의발, 의발. 가사하고 밥그릇.
이거 물려받잖아요. 예. 밥그릇을 물려받는 거예요. 밥그릇을 물려준다고 하는 건 뭐야, 이게? 후계자야, 후계자. 그래서 다른 건 다 저기 하고 요 식신의 요 신자가 여기만 쓰여요. 여기에 식자에. 그럼 육신의 대표는 뭐가 육신 대표요? 이 식신이 대표. 사람이 사는 거는 이 식신을 얻으려고 하는 거예요. 후계자를 얻는 거야, 후계자. 후계자한테 네가 내 후계자다 하고서 무엇을 넘겨줘? 밥그릇을 넘겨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밥그릇이 아들이 받는 건 뭘 받는 거야? 제사그릇을 받는 거야. 이게 제사그릇이요. 이게 후계자야. 그래서 후계자가 뭐를 해? 제사를 지내. 이게 제사그릇을 받는 사람 뜻해. 제사그릇을 받는 사람. 그럼 나의 제사그릇을 받는 사람은 누구요? 아들이지.
그래서 식신이
이게 아들이야. 그래서.
일주가 아버지고.
그냥 밥 하지 말고 이건 후계자. 그래서 이 제자라든지 이거 전부 뭐라고 해요? 식신이라고 하는 거예요. 육교 점칠 때도 제자를 볼 때는 뭐를 봐? 손을 보는 거예요. 자식도 뭐를 봐? 손을 봐. 후계자예요, 후계자. 그러면은 남자의 식신, 남자의 식신은 아들이죠. 이것이 후계자가 되는 거고, 갑일주의 짝은 기토죠. 기토의 식신. 이게 뭐야?
신금이잖아. 그쵸? 그럼 내 처요, 이거는. 이건 나고, 이건 처라고 할 수 있어. 처의 식신이 처의 후계자야. 이게 며느리야. 며느리는 뭘 물려받아? 살림을 물려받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사를 지낼 때 어떻게 해요? 아들과 며느리가 같이 제사 지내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이 초헌을 올리면은 며느리가 아헌을 올리는 거예요. 같이 지내는 거예요. 그래서 자식 며느리가 후계자예요, 후계자. 처는 내 집안에 어머니의 후계자도 들어왔죠. 그 어머니의 후계자는 처인데 그 처의 후계자는 내 며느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식신이라고 하는 건 후계자를 뜻해요. 이걸 뭐라고 해? 식주인. 새로운 주인. 그래서 결혼을 하는 게 있잖아요. 새로운 주인 후계자를 삼는 거예요. 새로운 후계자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한테는 관을 드리죠. 관은 이거는 뭐야? 귀죠. 귀인을 드리는 거예요. 남자 사주에서는 이 관이 희신일 때 며느리 복이 있는 거야. 여자한테는 식신이 희신일 때 며느리 복이 있는 거고. 근데 이것을 살짝 저기 오래전 올라간 유튜브에 이걸 올려놨더니 이거 자꾸 물어보는 사람이 많어. 근데 단순히 여자가 낳아서 자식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이러한 어떤 그런 사고의 틀은 좀 제한적인 거예요. 제한적인 거. 좀 크게 봐야 돼요. 크게 봐서 식신이라고 하는 거는 식신의 의미가 이 식신이라는 용어가 어디서 왔냐를 생각을 해야 돼. 식신의 용어는 후계자다. <laughs> 후계자인데 뭘 전한다? 그래서 육조 혜능선사도 이렇게 의발을 이렇게 딱 받았어. 밤에 몰래 스승한테 받아가지고 막 도망을 가. <laughs> 도망을 가다가 다른 제자들이 막 쫓아와요. 내놓으라고. 근데 육조 혜능선사가 내 기억에 맞는지 몰라. 하도 본지 오래돼가지고 어떤 바위에다가 이렇게 딱 놓고서 니들이 재주가 있으면 가져가봐라 이거예요.
안 떨어져, 근데 이게 바위에 붙어가지고. <laughs> 이거 주인은 나요. 딱 갖고 가요. 니들이 주인이면 가져가보라 이거야. 근데 바위에 붙어가지고 떨어져야 가져가지. 그것이 의, 발, 옷하고 밥그릇이죠. 바로를 받은 거야. 이 후계자 삼는 게 그렇게 하는 거예요. 가족에서는 이게 그 집에 제사 지내는 제사상이 있죠. 제사 제기. 이걸 딱 물려받는 거야. 그게 이제 이렇게 그 새로운 이제 이렇게 작은 아들은 이렇게 새로운 이렇게 그 가정이 만들어지잖아요. 그럼 그때 뭐 하는 게요? 새로운 제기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너무 내려가는 거예요. 이 여자들은 그 이제 이 여자 이게 음은 뭐야? 여기서 말하는 질이죠, 질. 실질적으로 살고 있는, 실질적으로 먹고 사는 그릇.
음.
응? 살림이요. 이건 뭐야? 양이죠. 양은 뭐야? 실질적으로 사는 거에 상징적인 걸 뜻하는 거예요. 상징적인 거는 제사, 제기. 이건 식기. <laughs> 달라요. 물려받는 게. 자, 오늘 여기까지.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